응. 나 전기 쓰는 거랑 목표 다 돌리는 거랑 사이즈 이런 거랑 맞춰.
파리, 도망가. 파리들이 쫓아내요. 파리들이 떼를 지어요.
이거 올릴 때,
아니,
아니 내리고 올릴 때 다리를 하고 해야
파리야, 저리 가. 파리는 징그럽고 싫어.
뭐 다리 살짝 내려놓고 해야 되지. 조금 펴가지고 다리 먼저 내리고.
조금만 펴갖고 다리 내리고 이거를 고정해야 돼, 저걸로.
파리가 결혼식을 하나봐. 자리를 찾고 있어.
뭘로?
아까 보니까 고정 안 돼 있던데.
뭐?
여기.
뭘로 고정해?
이거.
이거?
어, 저기 있네.
파리는 너무 싫어. 저리 가, 파리.
이렇게 고정해서 이렇게 세워놓고, 이렇게
저리 가, 파리, 파리.
좀 빼고, 오른쪽 왼쪽 다리를 또 이동시켜서 조금만 빼고.
저리로 가. 나는 걸 보여줘.
아, 뜨거, 엄마 봐줄게, 소율이.
파리야, 파리야, 나는 걸 보여줘.
좋아요.
파리가 날고 있어.
아니, 엄마 아빠 둘이 딱 붙어.
파리는 원래 날 수 있어.
차보다 낮게. 차보다 위로 올리면 안 돼. 차보다 낮게.
파리가 날고 있어. 파리는 날 수 있어. 파리가 도망을 가.